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영상 한번 찍게 됐습니다.
어떤 콩 내리시는 거죠?
어, 케냐 케리초, 어, 좀 바, 예전 거하고는 다르고 오늘 아침 방송에 나왔던 건데 향이 좀 고소하고 산미 향도 나, 느껴지고, 뭐 볶음 포인트가 밝은 포인트니까 당연히 산미 향은 느껴질 거고요.
아침 콩.
일단 내려서 맛을 봐야지 작년 거하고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독특했어요. 오늘 아침 요걸 마시면서 이렇게 압축 포인트인데 이 무거운 무거운 산미와 짠맛이라는 게 저는 재밌었는데 선생님이 또 해석하는 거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그 가까이에서 내리는 것도 같이 한번 체크할게요. 예전에 케리초 생각나시죠?
예, 많이 볶았었죠 우리가.
어땠습니까?
뭐 구매도 좀 많이 했었고, 예, 예.
그렇죠. 거의 한 이 톤 정도를 랜디스에서는 이 톤 정도를 소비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콩인데 또 같이 하셨던 그 쌤들이 케리초 육십, 칠십 킬로그램는 썼을 거예요.
음. 예, 많이 쓰신 분들 많이 쓰셨죠.
선생님도 많이 썼잖아요.
예, 예, 저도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 썼으니까요.
네. 확실히 약볶음이라 어렵죠.
야, 예, 예, 예.
음.
에티오피아 약볶음보다 얘가 좀 힘들어요, 보니까.
항상 그랬죠.
예,
Washed 콩에서도 에티오피아도 washed를 약볶음하게 되면 어려움을 겪는데 확실히 저항이 강하게 있습니다. 아직은 그 degassing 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쉽게 드립벽이 무너지는 현상이 있죠.
예.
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내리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신경 안 쓸 수 없겠죠.
그렇죠. 드립병 무너지면 일단 농도에서 좀 묽어지니까.
농도는 또 잘 나오는 콩이었거든요. 오늘 아침에 테스팅 해본 바. 한 번은 과감하게, 어, 낙차를 줘서 중심에 그 타격감 있게 물을 한번 떨어뜨려 줄 필요가 있는데, 예, 그렇게 되면 넘치기 직전까지 가겠죠.
예, 예.
예, 추출.
진하게 떨어지네요. 그죠?
네.
확실히 녹임은 좋아요. 녹임은 좋은 콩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콩을 권해드리는데 걱정은 안 하는데 또 그만큼 커피 맛이 받쳐주기도 하고요. 오늘 이걸 내려서 선생님이 어떻게 이 콩을 평할지 너무 궁금하네요.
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지금 <laughs> 맛을 제대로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마스크도 쓰고.
기대해 보겠습니다.
<laughs>
평소에 약볶음 washed 콩은 많이 내리시는 편이세요?
네, 저는 약볶음을 좋아하니까 약볶음을 많이 내리는 편이에요. 근데 조금 현상이 다르네요. 에티오피아 약볶음들보다.
내리기가 어려우세요?
예, 조금
음. 분쇄를
사 점 삼으로 했어요.
사 점 사면 좀 더, 좀 더 키워도 되겠죠?
네, 이케이 사십삼. 네, 그래도 될 것 같은데요.
네. 조금 더 키워도 좀 분쇄를 조금 크게 해도 잡미잡향이라는 측면에서 내, 그 약볶음 커피들이 또 그런 깔끔함의 강점이 있죠.
아이고, 결국은 터지네. 좀 확장을 줄라 그랬더니.
그럼 여기에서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?
그래서 그래도 추출 더 해도 될 것 같은데.
뒤, 뒤쪽 추출은 따로 하시면 되잖아요.
그럴까요?
맛을 보는 거니까 지금 물 비중이 좀 많이 들어갔다고 판단하고 뒤쪽 거 따로. 자, 같이 한번 맛볼까요?
이거 후반부도 이렇게.
네. 선생님이 한번 평해 주시죠. 박혜정 대표님도 같이 평해 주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전 아침에 이런 콩을 또 맛있게 마셨었기 때문에 역시 녹임이 좋긴 해요. 녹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하얀 면에 지금 달라붙어 있는 그 흔적들이 아주 진하게 남죠. 아, 좋아요.
예, 볶음도에 비해서 단향이 엄청 좋게 올라오네요, 저는. 음. 말씀하신 이유를 알겠습니다. 음. 무거운 산미라는 표현이 아주 적절합니다. <laughs> 이게 화사한 게 아니라 산미는 산미인데 진짜 무겁네요, 산미가.
어, 음.
뒤에 여우는 짠맛이고. 예, 예.
이전의 콩과는 많이 다르죠.
어.
박 대표님 어떠세요?
음.
어, 저는 허브 향이 좀 많이 났거든요. 그래서 좀 전에 저는 저희가 메루를 tasting을 못해서 지금 메루를 내리고 tasting을 했었는데 개성이 얘가 확실히 조금 다르네요. 그래서 허브향 그리고 body감이 있는 약간 캐러멜 단맛 같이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좀 재밌네요.
음.
예전에 페루가 가지고 있었던 세코바사의 허브향이 있었는데 그럼 비슷한 느낌이 좀 나네요, 개인적으로.
음, 이 콩이, 이 콩이 지금 브라더 생두에서는 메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
음, 네, 그,
아직까지는 testing을 다 안 했지만,
그렇죠. 어, 저도 이제 딱 지금 세 개 tasting을 했었는데 좀 케리초, 기존의 케리초를 생각하고 마셔봤는데 개성이 다르네요.
음, 제가 그 전혀 다른 거죠. 그 케리초 카운티가 원체 커요.
맞아요.
크고 그 또 면, 우리가 읍 면 단위의 그런 그 다양한 산지가 있다 보니까 아주, 어, 이번에 거는 역시 무겁다. 무겁다. 앞쪽에서 산미보다 저는 그냥 이 무거움을 더 즐겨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, 선생님?
이거 후반부입니다. 예. 예. 네.
이 산미보다도 산미 플러스 이런 무거운 산미를, 어, 올해는 또 기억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어떠십니까?
글쎄, 저는 뒤쪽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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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뒤쪽. 아, 해부를
로스팅
로스팅 포인트에서.
한번 해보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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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
샘플 있나요?
예.
샘플은 없습니다. 이십오 일 이후로 제가
음.
예.
본, 본 랏을 받기로 했기 때문에 요건 제가 또 충격적으로, 어, 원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정도 책정해서 거의 생두값에 버금가게 제가 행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까?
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.
<laughs> 그냥 진짜 뿌려보겠다는 얘기입니다.
제가 지금 생두를 사, 생두 더블 A top이 지금 이만
예.
시장 파괴죠, 그러면.
원 초반에서 후반대,
한번 해보죠 뭐. 같이 한번 재밌게.
악성 댓글도 엄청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일 킬로그램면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야 되는데.
아, 악성 댓글이요? 아니 뭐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 맛보시라고 하는 거니까 괜찮지 않습니까?
음, 음.
괜찮지 않아요?
예.
어, 아, 저 후반부 먹었는데 이게 이게 상 조청 맛 나요.
어, 후반부 맛 괜찮아요. 좀 한번 맛보세요.
한번 드셔보세요.
예.
아, 그렇습니까?
네, 이걸 딱 먹었는데 조청 있죠? 딱 그 맛이 나오는데요, 지금?
아, 가볍게 좀 빨리 내렸을 때는 산미가 아, 무겁지 않게 나오네요.
네. 조금 더 화, 어, 무겁지 않게 나왔던 것 같아요.
음,
예, 예.
근데 무겁게 나오려고 하면은 약볶음이라도 정말 무거운 산미가 나오니까 이것도 매력이고, 아, 이것도 괜찮네요.
예. 그러니까 이게 두 개 합쳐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어, 단맛이 좋네요.
음, 아, 좋습니다.
그래서
어쨌든 제가 충격적인, 아, 충격적인 원두 이벤트 한번 할 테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같이 참여하시면 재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박 대표님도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